권력을 가진 자의 갑질, 감시 시스템의 허점, 그리고 금융권의 불신. 오늘 이슈브리핑 용훈라이브에서는 세 가지 사건을 통해 우리 사회의 책임과 제도의 경계를 짚어보겠습니다. 서울의 한 사립학교 이사장이 부당해직된 교사의 임금을 삼 년 넘게 지급하지 않아 징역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법원은 체불의 고의가 명확하고 피해 회복의 노력조차 없었다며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사장은 이미 교직원에게 손주와 반려견을 돌보게 하는 등 갑질 의혹으로 경찰에 고발된 인물입니다. 여기에 학교 법인 예산을 사적으로 썼다는 횡령 혐의까지 더해져 교육 현장이 개인의 권력 놀이터로 변질된 현실이 드러난 셈입니다. 학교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공간이지 누군가의 사적 권력이 행사되는 곳이 아닙니다. 이 사건은 교육계 내부의 구조적 부패를 되돌아보게 합니다. 다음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일명 심평원의 빅데이터 시스템 이야기입니다. 부당 청구를 자동으로 잡아내는 이 시스템의 적발률은 무려 팔십사 점 육 퍼센트. 하지만 문제는 부당 청구 자체가 줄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난 육 년간 진료비 산정 기준 위반 금액은 사십오억 원에서 백구십억 원으로 네 배 이상 증가, 거짓 청구 역시 이십오억 원에서 백삼억 원으로 폭증했습니다. 탐지는 잘 되는데 왜 줄지 않을까요? 바로 제도적 한계 때문입니다. 심평원은 부당행위를 탐지만 할 수 있고 제재는 보건복지부가 담당합니다. 탐지, 조사, 처분이 분리된 구조 속에서 반복기관을 제재할 실질적 수단이 없는 겁니다. 결국 일부 요양기관은 걸려도 환수만 하면 된다는 인식 속에 부당 청구를 관행처럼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보험료로 운영되는 건강보험, 그 재정을 갉아먹는 행위는 결국 국민의 건강권을 침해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금융감독원이 손태승 전 우리금융회장의 친인척이 연루된 특혜성 부당대출 사건과 관련해 우리금융지주와 우리은행에 대한 제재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금감원은 지난해 정기검사 이후 총 이천삼백삼십사억 원 규모의 부당대출을 확인했습니다. 이 중 손 전 회장 친인척 관련 금액만 칠백삼십억 원에 달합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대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현 경영진 체제에서 이뤄졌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금감원이 이를 두고 표적검사 아니냐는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정기검사 일정을 일 년이나 앞당기고 육 개월간 장기검사를 벌였기 때문이죠. 결국 이번 사안의 핵심은 위법행위냐 심사 소홀이냐에 있습니다. 대출 과정에서 서류 조작 등 불법이 있었는지 아니면 내부 통제 실패에 불과한지를 금감원이 명확히 가려야 한다는 겁니다. 금융권 내부에서도 현 경영진을 겨냥한 정치적 검사라는 의혹이 제기되지만 국민 입장에선 금융 시스템의 투명성이 더 중요합니다. 사립학교의 갑질, 의료기관의 부당 청구, 그리고 금융권의 부패 의혹. 세 사건은 서로 다른 분야지만 하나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책임의 부재입니다. 권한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릅니다. 그 책임이 무너질 때 제도는 부패하고 신뢰는 사라집니다. 책임을 묻지 않으면 같은 일은 반복된다. 오늘의 이슈, 내일의 교훈으로 남겨야 합니다. 이슈브리핑 용훈 LIVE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